어, 오늘은 아주 쓸만한 대바늘 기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코가 잘 안 보이는 털이 많이 달린 실, 뭐 겨울에 밍크실 같은 거, 솔잎사 뭐 이렇게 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코가 잘 안 보이는 실을 사용할 때 굉장히 유용한 기법이고요. 그리고 여밈도 없고 꿰맨 자국도 없고 그냥 통으로 가방을 뜰 수 있는 기법입니다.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바늘이 두 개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줄로 된 대바늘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 끝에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 고리를 대바늘에 이렇게 끼웁니다. 끼워서 줄은 당겨서, 그리고 다른 바늘 하나, 다른 하나의 바늘을 실을 끼운 바늘 앞으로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 바늘을 오른손에 잡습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실을 잡고 돌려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이렇게 감은 게 코가 되는 거예요. 코의 개수. 지금 저는 열 개를 잡았습니다. 다섯 코만 더 잡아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실이 위에 대바늘까지 간 다음에 이 실을 바늘과 바늘 사이로 이렇게 껴줍니다. 그리고 바늘은 이렇게 돌리셔서 아래 바늘은 쭉 빼주십니다. 그리고 지금 위에 있는 대바늘, 그 대바늘을 잡아서 이렇게 끝에 달린 바늘을 잡아 오셔서 이 바늘로 뜨셔야 됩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실로 감아서 이렇게 겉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열다섯 코를 잡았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코.
지금 뜬데 열다섯 코가 됐죠? 그럼 반대편에도 열다섯 코가 돼야 되죠. 이렇게 뜨시면 항상 바늘을 이렇게 돌리셔서 밑에 바늘은 빼주시고 위에 바늘은 뜨기 좋게 이렇게 당겨서 바늘을 실에 이렇게 밀어주시고, 지금 밀어준 이 바늘의 끝을 가지고 와서 뜨시는데, 처음에 매듭, 매듭 잡았던 고리, 고리 매듭을 잡았던 이거는 코가 아닙니다. 그냥 고정하기 위해서 매듭을 잡아준 것 뿐이에요. 얘는 빼서 이렇게 풀으시고 이 실은 위로 좀 이렇게 잡아주시고 또 뜹니다. 이렇게 겉뜨기로 이렇게 뜨시면 하나, 열다섯 코가 돼야 되겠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아래 위가 지금 코가 열다섯 코씩 딱 맞았습니다. 그럼 얘를 또 이렇게 돌리셔서 방금 떴던 바늘은 빼주시고 위에 바늘은 실을 밀어서 뜨기 좋게 이렇게 바늘에 밀어주시고, 지금 이 바늘에 달려 있는 끝에 바늘을 가지고 와서 다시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지금 두 단째 뜨고 있어요. 코수는 맞았고 이렇게 두 단째 뜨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늘이 위아래로 두 개가 달려 있어요. 그럼 가방이라는 게 단수가 똑같아야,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 단수를 어떻게 확인하실 수 있냐면, 지금 두, 이 단째 처음 시작해서 떠왔습니다. 그럼 위에도 지금 이 단째인데요. 여기 꼬리실 보이시죠? 꼬리실이 달려 있는 데를 지나가야 위아래 단수가 같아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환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뜨고 오른쪽에 꼬리실이 있으면 아, 이 위에 것까지 떠야 위아래 단수가 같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꼬리실을 오른쪽에 있을 때 한 단 더 떠야 위아래 코수, 아, 위아래 단수가 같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여밈없는 대바늘 기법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항상 뜨고 나 바늘을 돌리면 실이 이 밑에 바늘에 달려 있죠. 그럼 위에 바늘에 항상 시작하는 부분이니까 좀 쉬었다 뭐 뜨, 뜨시더라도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이렇게 바늘이 또 실이 이렇게 바늘 위로 안 가게 아래로 떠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바늘, 뜨는 바늘의 끝을 잡고 와서 뜨셔야 돼요. 밑에 있는 바늘 끝을 가지고 와서 뜨시면 이 코가 합쳐질 수가 있어요. 뭐 합쳐져도 상관은 없는데 무늬를 넣거나 하실 때는 합쳐지면 조금 또 애로사항이 있으니까 지금은 뭐 메리야스 뜨기니까 합쳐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바늘 끝에 쭉 따라가셔서 그 바늘의 끝에 달린 바늘을 가지고 오셔서 뜨시면 됩니다. 지금 세 단째 뜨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뜨신 바늘은 빼주시고 요 꼬리실이 달려있죠? 그럼 이제 지나가야 위아래 단수가 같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여밈없는 꿰맨 자국 없는 대바늘 가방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기초 영상이니까 연습 많이 하셔서 대바늘 가방 예쁘게 뜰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